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분당 상록우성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서현동에 위치한 4개 시범단지에 대한 분석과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상록우성에 대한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분당선과 신분당선 정자역이 되겠고요. 바로 앞에는 탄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상록우성은 이렇게 탄천 옆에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따라서 정자역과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정자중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고 그 옆에는 신기초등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 뒤편으로는 길 하나 건너서 한솔고등학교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아주 선호를 하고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옆으로는 느티마을 4단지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우성 라이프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실까요? 상록우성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정자역입니다. 앞에 쪽은 경부고속도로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분당 수서 고속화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주변에 녹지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앞에도 산이 위치해 있고요. 뒤편에도 산으로 둘러싸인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분당 중앙공원이 위치를 하고 있고 바로 옆에는 정자공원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환경적으로도 아주 쾌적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분당 상록우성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 연월은 지난 95년 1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26년차 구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규모는 총 27개 동에 1762세대입니다. 층수는 14층에서 25층까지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22평에서 57평까지 7개 평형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용적률은 218%, 그리고 건폐율은 18%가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6대, 그리고 난방은 지역난방과 열병합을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계단식과 복도식으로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건설사는 우성건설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상록우성에 대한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를 보시면 22평은 160세대, 23평은 58세대, 그리고 26평은 368세대입니다. 32평은 278세대, 그리고 37평은 192세대, 46평은 584세대이고요. 평형 중에서 가장 많은 세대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7평은 122세대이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1762세대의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관 구조를 보면 22평과 23평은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평형은 계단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실까요? 22평과 23평은 침실 2개와 화장실 1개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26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1개, 그리고 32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37평과 46평은 침실 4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57평은 침실 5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다음은 재건축 시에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대지 지분을 보겠습니다. 22평은 9.42평, 그리고 26평은 11.81평, 32평은 14.52평, 그리고 37평은 16.35평, 46평은 20.8평으로 나와 있고요. 마지막으로 57평은 26.069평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지난 2015년에 수도 배관 교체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다음은 상록우성의 지난 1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2평입니다. 22평 시세를 보면 작년 7월에 7억 원대로 올라섰고요. 그 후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금년 1월에는 8억 5,500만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호가는 8억 3천만 원 정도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23평은 세대수가 58세대로 매우 작기 때문에 거래도 많지는 않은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작년 11월과 12월에 연달아서 8억 원 거래가 있었고요. 지난 2월에는 8억 7천만 원으로 1년 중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현재 호가는 8억 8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상록우성 26평의 실거래 가격입니다. 작년 7월에 9억 원대 진입이 성공을 했고요. 12월에는 10억 원대로 올라선 다음에 금년 2월에는 11억 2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6평 현재 호가는 10억 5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32평의 실거래 가격을 보면 작년 10월까지는 10억 원 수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11월에는 11억 원대로 올라섰고요. 지난 2월에는 12억 1천만 원 거래를 보여줬습니다. 현재 32평 호가는 11억 5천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37평의 실거래 가격입니다. 작년 7월에 11억 원대, 그리고 9월에 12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요. 작년 말부터 현재까지는 12억 초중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37평 현재 호가는 12억 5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584세대로 세대수가 가장 많은 46평 실거래 가격입니다. 작년 6월에 12억 원, 7월에 13억 원, 그리고 11월에는 14억 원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3월에는 13억 8천만 원으로 거래되면서 약보합세를 나타냈고요. 현재 호가는 13억 5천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7평 실거래 가격입니다. 작년 7월에 13억대로 올라섰고요. 지난 2월에는 14억 9천만 원으로 거래되면서 15억 턱밑까지 올라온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7평 현재 호가는 14억 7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가격은 국토부 실거래 월별 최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최근 거래는 됐지만은 아직까지 실거래 등록이 되지 않은 이런 매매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상록우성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할 단지들은 미금역, 까치마을의 롯데선경, 그리고 수내역의 양지 금호베스트빌, 마지막으로 서현역에 위치한 시범 삼성 한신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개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평대는 각 단지들의 통일된 그런 평수가 없기 때문에 각 단지들마다 다른 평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상록우성 26평은 11억 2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거래는 지난 2월 24일 날 거래건이고요. 까치마을 롯데선경 27평은 8억 9,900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건은 지난 2월 18일 날 거래된 그런 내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지 금호 베스트빌은 비교하기에 적당한 그런 평수가 없어서 생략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시범단지 삼성 한신의 22평을 보면은 8억 2,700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건은 지난 3월 3일 날 거래된 그런 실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32평 가격을 보시겠습니다. 상록우성은 12억 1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건은 지난 2월 18일 날 거래가 됐네요. 롯데 선경은 10억 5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3월 6일 날 거래건입니다. 그리고 양지 금호베스트빌은 12억 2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2월 21일 날 거래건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범 삼성 한신은 11억 7,200만 원까지 거래가 됐는데 지난 4월 7일 날 거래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32평 가격을 보면 상록우성과 금호베스트빌이 비슷한 그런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시범 삼성 그리고 롯데 선경이 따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단지들의 준공연월도 한번 보실까요? 상록우성은 지난 95년 1월, 롯데 선경은 95년 7월, 그리고 금호베스트빌은 92년 4월, 마지막으로 시범단지 삼성 한신은 지난 91년 9월에 준공을 했습니다. 각 단지들의 세대수를 보면은 상록우성은 27개 동에 1762세대, 그리고 롯데선경은 16개 동에 1126세대, 양지 금호베스트빌은 16개 동에 918세대, 그리고 시범 삼성 한신은 33개 동에 1781세대의 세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지 규모를 보면 상록우성과 시범 삼성 한신이 비슷한 그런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롯데선경과 금호베스트빌이 1000세대 내외의 이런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평형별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22평인데요. 침실 2개와 화장실 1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발코니가 넓게 이렇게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26평을 보시면은 침실 3개와 화장실 1개로 구성이 됐고요. 발코니도 이렇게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통풍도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2평의 평면도입니다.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two bay 구조지만은 거실과 주방이 아주 넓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통풍도 이렇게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46평 평면도입니다. 침실 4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드레스룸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3 베이 구조로 아주 통풍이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상록우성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상록우성은 입지 분석이 필요 없을 정도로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언덕과 주차 문제를 거론하기도 하던데 저도 직접 가봤지만은 그 정도는 언덕이라고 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또 주차 문제도 작은 평수 쪽에서 약간의 그런 트래픽은 있지만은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을 정도는 아니라고 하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상록우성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95년 1월에 준공한 구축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27개 동의 1762세대 대규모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군을 보면은 정자중학교가 단지 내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신기초등학교와 한솔고등학교가 단지와 아주 초인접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선호를 하고 거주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 주변에 백현중, 내정중학교, 그리고 분당 중앙고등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한 우수한 학원가가 발달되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통입니다. 먼저 전철을 보면 분당선과 신분당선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동들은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분당 수서 도시고속화도로도 진출입이 아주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주 근접의 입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강남, 시청, 그리고 판교 테크노밸리 등 도심 업무지구 접근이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녹지 공간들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적으로도 쾌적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대형 쇼핑몰, 병원, 은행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어서 생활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은 재건축 또는 리모델링이 기대되는 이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분당 상록우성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상록우성은 26년차 구축이지만은 1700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최상급인 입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서현동 시범단지와 더불어서 분당 아파트 가격을 선도하고 있고 시세의 기준이 되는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서울보다는 시동이 늦게 걸리기는 했지만은 지난 1년 동안의 가격 추이를 보면 그래도 큰 상승세를 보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를 보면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거래가 크게 위축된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급한 거 없으시면은 그냥 꽉 붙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상록우성 같은 이런 최상급의 입지를 가진 아파트를 찾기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난 1년 동안 가격이 올랐다고는 하지만은 서울 웬만한 지역에 비해서도 상대적으로 상승세가 약했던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물론 순간적으로 미세한 등락은 있겠지만은 그런 것에 연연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당 두산타워라든지 네이버 제2사옥 등 대기업들의 입주가 완성되면은 정자지역은 한층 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럼 매수 대기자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 생각으로는 현재 나와 있는 매물도 별로 없지만 지금이 진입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록우성의 시세를 보면 작년 말과 금년 초에 최고가를 찍은 다음에 현재는 코로나 사태 등으로 거래 없이 약보합의 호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시장 분위기가 좀 회복된다면 상록우성의 시세는 한 번 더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하지만 현 상황이 좀 불안하신 분들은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고 부동산 시장의 방향성이 감지될 때까지 관망을 하시면서 매수 시기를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은 분당 서현동에 위치한 시범단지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